상길이는 배에서 내리는 금명이의 모습을 보는데
넌 왜, 왜 배에서 내려?
아빠랑 일출 봤는데요.
둘이?
예.
둘이?
예.
사이가 좋은 부녀 모습에 심통이 난 상길은 괜한 꼬장을 부린다.
너 엄마 공부 열심히 해?
아빠 내가 도와줘?
너 엄마, 너 엄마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?
저 취직했는데요.
어디?
대기업이요.
대기업 어디? 이씨.
한마디도 지지 않는 예순이 딸 금명이를 보곤 괜한 부하가 치밀어 오르는데 관식이 막타를 날린다.
일요일인데 배 띄워요? 집에서 또 나가래요. 또는 이씨. 너 뭐 알아? 집집마다 가풍이 달라.
너가 뭐야, 너가. 남의 아빠한테.
얘가 임마 지금이야 선장이지. 내 밑에서 그물 잡고 어? 라면 삶고.
어쨌든 지금은 똑같은 선장이잖아요. 아니에요?
누가 아니래?
쓸데없는 옛 이야기를 꺼내며 짜증을 부려보지만 이마저도 똑소리나는 금명이에게 차단당한다.
양명식은.
다 큰 게 뭐 아빠 손을 잡고 다니?
관식과 금명이가 손을 꼭 잡고 걸어가는 모습에 부러움이 폭발한 상길은 그날 저녁 집에 와서 딸에게 말을 거는데
그, 너 저기 일 없으면 새벽에 아버지랑 둘이 배 한번
해뜰 때 저기
관식이 부러웠던 상길은 딸에게 넌지시 해돋이를 제안하려 하는데 말이 나오기도 전에 냅다 까인다.
어?
인부 써요.
뭐?